네, 오랜만에 제 목소리가 <laughs> 나오는 영상인데 한 분께서 제 신지드 영상 보시고 피드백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티어는 실버 일이신 것 같고 이제 신지드를 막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전적 보니까 예, 확실히 아직 미드 신지드에 대해서 좀 이해를 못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한 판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네, 포식자를 드셨어요. 이게 이제 대부분 미드 신지드 하시는 분들이 쓰는 템틀인데, 아, 룬인데, 어, 저는 별로 저한테 안 맞아서 이걸 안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취향 차이라서 포식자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좀, 어, 문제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이게 시작해서 무조건 미드로 달려야, 네, 여기를 이제 안 먹힐 수가 있는데, 이미 이제 얘네가 인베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마 그 흡연 타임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이것도 별로 좋지 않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처음에는 신발과 사 포션, 이게 유지력을 좀 올려서 라인전을 좀 버텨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여기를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애들이 어디 있을 줄 알고, 그래서 이제 나갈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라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인전을. 자, 이것도 좀 별로예요. 이 첫 번째 와드를 여기다 쓴 거는 별론 게, 일단 상대가 카시오페아거든요. 일 렙에 카시오페아가 굉장히 세긴 해요. 지금 정복자의 탈진까지 들어가지고, 예, 굉장히 센 챔프긴 한데, 신지드가 어, 조금 딜교를 당하더라도 반피 정도 나가도 라인을 먼저 밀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포션을 네 개나 사오셨으면, 예, 확실히 유지력 부분에서 충분히 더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라인을 그냥 먼저 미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와드를 먼저 박는 게 아니라, 이거는 라인을 먼저 밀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서 그 와드를 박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딜교를 당할까봐 되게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세요. 여기서 그냥 맞더라도 여기 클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이, 이미 Q로 긁어놨기 때문에 이게 가만히 두면 밀리는 라인이 돼버려요. 그럼 얘가 이제 프리징 해버리면 신지드님이 이제 그냥 당해버리는 거죠. 씨에스도 못 먹고. 여기서 딜교를 당할까봐 겁이 나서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거 겁내지 마세요. 네. 어차피 집에 가면 피는 채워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무서우니까 이렇게 뺑 돌아가거든요. 네, 제 영상을 많이 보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이, 이 부시로 들어갑니다. 왜? 정글이 이 타이밍에 여기 있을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동선 낭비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라인도 다시 이렇게 몰렸는데 여기서도 이제 겁이 먹으시니까 이쪽까지 안 들어가시죠? 라인 클리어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돼버리면 주도권이 없어져요, 미드에서. 근데 신지드를 미드에 가져오는 이유는 그 라인 클리어가 더 빠르기 때문에 주도권이 생긴다, 턴이 빨리 생긴다, 이걸 중점으로 하는 챔프인 건데 지금 그거에 맞지 않는 플레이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얘가 지금 프리징을 해버렸죠. 라인 또 걸쳐졌죠. 그럼 신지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여기서 이제 안 봐도 그냥 뻔, 뻔한 게 네, 이렇게 당겨지고, 자, 주도권 뺏겼죠. 자, 이렇게 그냥 얻어맞다가 피가 벌써 이렇게 돼버렸죠. 씨에스도 못 받아먹고 결국에는 그냥 집을 이제 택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이 미드 신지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서는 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미드 신지드를 이렇게 해버리면 예, 답답해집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 혹시 아까 카시여가지고 일 렙 교전이 너무 빡세다 보니까 딜교가 그래서 저렇게 소극적으로 하신 건가 싶어서 이 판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인전 상대는 제드거든요. 제드는 이제 신지드 상대, 신지드가 상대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그 탈론을 제외한 암살자, 암살자 챔프들은 대부분 다 상대하기 괜찮아요. 예. 한번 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일 렙 때 미드로 달려서 네, 이렇게 만났죠. 그러면 이제 인베 방어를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가 있어봤자 여기쯤에 있을 테니까요. 맵을 볼까요? 이렇게 있네요. 예, 여기 뒤에 제드 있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인베 방어에 미드가 할 수 있는 최소 방법을 하신 겁니다. 볼게요. 라인 푸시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쪼으시면 안 돼요. 일 렙 제드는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묻히면서 평타, 묻히면서 평타 딜교를 해버리면 얘도 아파요. 근데 얘는 라크를 하지 못하는 상태로 평타 딜교만 하고 신지드는 라크를 하면서 평타를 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우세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너무 겁을 먹으신 것 같아요. 여기서 너무 겁을 먹으세요. 지금 그냥 묻히고 그냥 자신 있게 하세요. 일 렙 때 절대 죽일 수 없습니다. 저마 제드여도 쉽게 못 죽여요. 예. 그거 버티려고 지금 룬을 이렇게 시간 왜곡 물약을 드신 건데 포션 먹으면 됩니다. 딜교 당해도. 이렇게 좀 사리시면 사 포션을 드신 이유가 없어요. 어쨌든 포식자 쓰실, 드, 드시, 이거 하실 필요도 없고 지금. 자, 여기서도 겁을 먹으셔서 이렇게 가십니다. 이게 습관적이신 것 같아요. 시야가 안 보이니까 무섭다. 이건 것 같아요 지금. 이러실 필요 없는데. 네. 그럼 내려가죠. 자, 여기서는 와드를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이미 top이 와드를 썼어요. 여기다가 한쪽만 시야를 먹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 정글 동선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굳이 이 와드를 박지 않으셔도 아, 상대 자크가 위에 있구나, 위쪽에 있구나, 아마 이거 먹고 이걸 먹거나 이걸 먹, 먹거나 할 텐데, 예, 보시면 여기 있죠? 그러니까 그냥 안 보셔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와드는 지금 쓸 게 아니라 두 번째 웨이브 혹은 세 번째 웨이브를 밀 때 여기다 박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웨이브 밀고 여기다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지금 박아버리면 얘가 이렇게 돌고 돌고 왔을 때 와드가 사라져요. 예, 그래서 무용지물 됩니다. 볼게요. 더 보도록 할게요. 라인이 이제 네 이렇게 밀리고, 네, 좋아요. 라클을 이렇게 해주고, 예, 포션 먹고. 여기서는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피가 어느 정도 없잖아요. 이때는 제드가 이 렙이죠. 게다가 감전이죠. 점화죠. 이거 원콤 날 수 있어요. 잘하면. 평타까지 섞어서 막 이러면. 볼게요. 굉장히 이제 소극적으로 하시고, 여기서 이제 넘기시고. 네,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굳이 이거 밀어도 여기다 웨이브 못 박아요. 지금은. 그냥 여기서는 이제 받아 드셔야 됩니다. 피 상태도 없고 마나 상태도 별로 안 좋고, 이거 라인전 망했어요. 네, 계속 받아 먹어야 되는 구도입니다. 여기서도 끝났어요. 미드 신지드의 힘이 여기서 벌써 다 빠져버립니다. 예, 이거는 어려울 거예요. 여기서 제 유튜브에도 제드 상대로 한 혹은 근접 챔프 상대로 한 네, 영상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다 보시면 저는 어떤 챔프를 상대하던 간에 무조건 Q로 그냥 라클 집중합니다. 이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게다가 포식자 룬을 어 만약에 이런 이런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신다면 어 좀 그 성향이 그렇다면 포식자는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난입이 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 지금 올라온 영상들도 꾸준히 한번 다 봐보세요. 그럼 제 플레이가 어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연히 좀 느껴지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를 봐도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벌써 신지드가 이렇게 받아먹는 게 아니라 어, 제 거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그 패치해가지고 영상이 없더라고요. 일단 제 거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 거. 자, 이것도 이제 제가 이틀 전에 올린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일단은 미드 초가스전이거든요. 근데 초가스도 초가스가 일 렙 때 제드보다 상대하기 까다롭습니다. 이 Q 때문에. E도 그렇고. 어쨌든 저는 일 렙 때 이렇게 다 푸시해요. 그냥 푸시해버려요. 겁 안 먹습니다. 딜교를 하든 말든. 너도 딜교하면 나도 딜교한다라는 느낌으로. 예. 그리고 나서 일 렙에 밀고 이때 와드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서 편집이 돼가지고 넘어갔는데, 이거는 뭐 제가 나중에 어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직접 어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좀 더 구체적인 거는. 일단은 여기 일 렙 플레이, 이것만 먼저 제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어떤 상태든 간에 딜교를 당하든 말든 포션을 빨면서 이 라클을 집중해, 라클을 하는데 집중한다. 네, 반피가 돼도 상관없어요. 포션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시야를 안 땄으면 와드를 하러 간다. 이런, 이런 방식으로 네, 좀 먼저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